1954년 갑오년 전쟁의 포화가 막 멈춘 폐허 위에서 푸른 말의 운명을 타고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금비녀 선녀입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운세를 보러 온 것이 아닙니다. 지난 72년, 아니 햇수로 73년, 그 모진 세월을 버텨내신 여러분의 인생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54년생 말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땠습니까? 태어나 보니 세상은 가난했고 먹을 것이 귀했습니다. 보릿고개를 넘으며 꽁보리밥에 된장 하나로 배를 채우면서도 내 배고픈 것보다 부모님 배고픈 것이 더 가슴 아팠던 효자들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청춘은 또 어땠습니까? 잘 살아보세 노래를 부르며 독일 광부로, 간호사로, 중동의 건설 현장으로, 구로공단의 미싱사로, 청계천의 일꾼으로 내 몸 하나 부서져라 일만 했습니다. 말띠라는 이름처럼 정말 쉼없이 달렸습니다. 남들은 말합니다. 이제 나이 70 넘었으니 좀 쉬세요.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드세요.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습니까? 평생을 가족 먹여 살리는 습관이 몸에 배어서 지금도 시장에 가면 내 옷 한 벌 사는 건 손이 떨려도 손주들 과자 사주는 돈은 아깝지가 않습니다. 자식들 출가시키고 이제 좀 한숨 돌리나 했더니 어느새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흰 머리에 주름만 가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슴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허전하지 않으십니까? 열심히 달린다고 달렸는데 막상 70줄에 들어서니 내 인생은 어디 갔나 하는 서글픔이 밀려오진 않으십니까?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정말 잘 만나셨습니다. 2026년 1월 여러분의 그 헛헛한 마음을 채워주고 고생만 했던 지난 70년의 보상을 한꺼번에 내려주는 천지개벽의 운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점술가들이 겁을 줍니다. 말띠가 또 말의 해병오년을 만나면 안 좋다. 1월 축토와 만나면 원진살이라 머리가 아프다. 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껍데기만 보는 겁니다. 저는 오늘 그 속에 숨겨진 진짜 황금을 꺼내드리려 합니다. 이 1월의 고비만 잘 넘기면 여러분의 남은 30년은 자식 눈치 안 보고 돈 걱정 안 하고 아픈 곳 없이 떵떵거리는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깁니다. 하지만 단 1분도 놓치지 마십시오. 급하게 듣지 마시고 편안하게 차 한잔 드시면서 내 인생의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하늘이 내려주는 복의 대문을 활짝 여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그 작은 손짓 하나가 하늘을 향해 복을 받아들이겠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눌러서 복이 들어올 문을 활짝 열어두십시오. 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2026년 1월 왜 조심하라고 하는 걸까요? 우리가 병을 알아야 약을 쓰듯이 운의 흐름을 정확히 알아야 복을 받습니다. 1월은 축월 소의 달입니다. 그리고 2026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여러분은 갑오생, 푸른 말입니다. 이 복잡한 관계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드넓은 들판을 70년 동안 쉬지 않고 달린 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고 다리 근육은 터질 듯 합니다. 그런데 2026년이라는 새로운 말이 옆에 와서 같이 달리자, 더 빨리 달리자 하고 부추깁니다. 이것이 바로 점술가들이 말하는 자형, 즉 스스로를 볶아대는 형국입니다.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안 따라주는 것 같고 뭔가 일을 벌이고 싶은데 겁이 나고 가만히 있자니 불안하고 이런 갈팡질팡하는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때 1월에 소 기운이 들어옵니다. 소는 어떻습니까? 느리지만 우직합니다. 차갑고 축축한 흙입니다. 뜨겁게 달아오른 말발굽을 식혀주는 진흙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합니다. 아니, 빨리 가야 하는데 왜 자꾸 발목을 잡아? 이유 없이 짜증이 나고 가까운 영감 할멈이 꼴 보기 싫어지고 며느리나 사위가 하는 짓이 괜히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진살의 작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 말을 꼭 명심하십시오. 이 답답함이 여러분을 살리는 안전벨트입니다. 만약 1월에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고 그냥 2026년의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다면 혈압이 터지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크게 넘어질 수 있었습니다. 하늘이 1월 한 달 동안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얘야, 54년생 갑오야. 너무 고생했다.
1월 한 달만 좀 쉬어라. 엔진 좀 식히고 기름칠 좀 하고 2월부터 진짜 대박나게 달리자. 그러니 1월에 일이 좀 더디게 풀려도 절대 화내지 마십시오. 누가 내 속을 긁어도 아이고 하늘이 나 쉬라고 하네 하고 넘기십시오. 억지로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팔리는 땅 억지로 팔려고 하지 말고 말 안 듣는 자식 억지로 고치려 하지 마십시오. 1월은 멈춤이 곧 전진인 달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 재물운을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돈 걱정 끝났다라고 썸네일에 적었지요? 빈말이 아닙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1월의 천간 기토는 여러분의 갑목과 만나면 찰떡궁합 합이 됩니다. 나무가 튼튼한 땅을 만난 격입니다. 지금까지는 모래밭을 달리는 것처럼 발이 푹푹 빠지고 성과가 없었다면 이제는 단단한 옥토 위를 달리는 형국입니다. 재물운은 크게 세 가지 길로 들어옵니다. 잘 들으시고 내 운이다 싶으면 꽉 잡으십시오. 첫째, 묶여있던 부동산이 움직입니다. 혹시 시골에 팔리지 않는 땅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놓은 지 한참 된 가게나 집이 있습니까? 이제 포기해야 하나 싶었던 그 문서가 1월 중순부터 꿈틀거립니다. 축토는 금고를 뜻합니다. 땅속에 묻혀있던 금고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제값 다 받으려 욕심 부리지 말고 당한 선에서 거래가 들어오면 도장을 찍으십시오. 그 돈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알토란 같은 종잣돈이 됩니다. 둘째, 생각지도 못한 돈 즉 횡재수가 있습니다. 이건 내가 땀 흘려 버는 돈이 아닙니다. 잊고 있었던 보험금이 만기가 되어 나오거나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이나 연금을 모르고 있다가 받게 되거나 혹은 자식들이 아버지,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하며 큰 돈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남에게 베풀었던 공덕이 돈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내가 그때 밥 한 끼 사준 게 이렇게 돌아오네 하는 일이 생깁니다. 셋째, 문서운이 깨끗하게 정리됩니다. 골치 아픈 상속 문제, 형제 간의 재산 분할, 혹은 법적인 다툼. 이런 걸로 마음고생하신 분들 계시죠? 1월에는 이 실타래가 풀립니다. 여러분에게 유리한 쪽으로 판결이 나거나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립니다. 돈이 들어오면 반드시 냄새를 맡고 꼬이는 파리떼가 있습니다. 1월에는 귀가 얇아지기 쉽습니다. 어디 투자하면 이자가 얼마다, 누구는 코인으로 대박 났다더라. 좋은 땅이 있는데 지금 아니면 못 산다. 특히 요즘 노인들을 노리는 보이스피싱이나 다단계가 기승을 부립니다.
54년생 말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돈은 피땀 흘려 바꾼 생명 같은 돈입니다. 1월에는 절대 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지 마십시오. 들어오는 돈은 받되 나가는 문은 꽉 잠가야 합니다. 자식이 사업한다고 손 벌려도 1월만큼은 안 된다 하십시오. 그게 자식도 살리고 여러분도 사는 길입니다. 자, 돈도 좋고 명예도 좋지만 70 넘어서 아프면 다 소용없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길게 그리고 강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건강입니다. 54년생 말띠는 기본적으로 심장이 강하고 열이 많은 체질입니다. 그런데 1월에 차가운 기운과 충돌하면 상열한 증상이 옵니다. 이게 뭐냐? 머리는 뜨겁고 발은 시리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증상을 말씀드릴 테니 내 몸이 어떤지 체크해 보세요. 자려고 누웠는데 발이 시려서 잠이 안 온다. 그런데 얼굴은 화끈거리고 머리에서 식은땀이 난다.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별거 아닌 일에 깜짝깜짝 놀란다. 밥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명치가 꽉 막힌 것 같다. 이유 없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억울한 생각이 들어 눈물이 난다. 이 중 두세 가지가 해당한다면 지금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주인님, 저 좀 살려주세요 하고 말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약하신 분들, 1월 새벽 찬 바람 쐬러 나갈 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화장실 가다가 핑 도는 어지럼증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1월에 병원 가는 분들 분명히 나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십시오. 돈 안 드는 최고의 처방전을 드립니다. 첫째, 족욕을 생활화하십시오. 매일 저녁 따뜻한 물에 20분만 발을 담그세요. 머리에 뜨거운 열기를 발로 끌어내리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불면증 사라지고 혈압 떨어집니다. 보약 한 재보다 족욕 한 번이 낫습니다. 둘째, 블랙푸드를 드십시오. 말띠에 화기를 식혀주는 건 검은색입니다. 검은 콩 볶아서 간식처럼 드시고 미역국 자주 끓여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 이게 여러분의 심장을 지키는 생명수입니다. 셋째, 화를 참지 말고 흘려보내십시오. 화가 날 때 참으면 병이 되고 터트리면 업이 됩니다. 그냥 흘려보내야 합니다. 허허, 그래 너는 지져라 나는 간다. 아이고, 저 사람이 오죽 못났으면 저러겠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털어버리세요. 여러분의 마음 평화가 곧 건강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태어난 달에 따라 운명이 어떻게 갈리는지 아주 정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냥 좋다가 아닙니다.
누가 귀인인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받아 적으십시오. 양력 생일 기준입니다. 봄생 양력 2, 3, 4월생 봄에 태어난 말띠는 생동감이 넘칩니다. 1월에 흙 기운이 들어오면 나무가 땅에 뿌리를 깊게 내리는 형국입니다. 문서운과 자식운이 최고입니다. 그동안 자식 때문에 속 썩으셨던 분들 계시죠? 취직이 안 되거나 결혼이 늦어지거나 1월에는 자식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머니, 저 합격했어요. 아버지, 저 결혼할 사람 생겼어요. 이런 전화를 받게 됩니다. 내 명예가 올라가는 시기이니 경로당이나 모임에 가면 감투를 쓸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팁 동쪽으로 산책을 가십시오. 그리고 집에 화초를 가꾸면 복이 더 크게 들어옵니다. 여름생 양력 5, 6, 7월생 가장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여름에 태어난 말띠는 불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거기에 또 불의 해가 다가오니 조절이 필요합니다. 건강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십시오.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해내는 추진력은 1등이지만 내 몸 망가지는 줄 모르고 달릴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과 눈 건강 조심하세요. 돈 벌려다 병원비로 다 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1월 한 달은 나는 죽은 듯이 지낸다 생각하고 납작 엎드려 계시는 게 상책입니다. 행운의 팁 물가로 가십시오. 강변, 호수, 바다. 물을 보면 화가 가라앉습니다. 옷도 검은색이나 짙은 청색을 입으세요. 가을생 양력 8, 9, 10월생 가을 말띠는 실속파입니다. 1월은 재물운의 알맹이를 챙기는 시기입니다. 불이 쇠를 녹여서 도구를 만드는 격이니 여러분의 손재주나 기술로 돈을 만듭니다. 소소하게 했던 부업이 잘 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해서 목돈을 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용돈을 두둑히 챙겨주는 효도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만 쇠 기운이 강하니 칼이나 가위 쓸 때 손 조심하십시오. 행운의 팁 초록색이 좋습니다. 등산복이나 스카프를 초록색으로 하시면 재물운이 배가 됩니다. 겨울생 양력 11, 12, 1월생 겨울 말띠는 그동안 좀 외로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월에는 귀인이 찾아옵니다. 차가운 물을 흙이 막아주니 안정이 찾아옵니다. 그 귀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보는 배우자일 수도 있고 오래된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혼자 끙끙 앓던 고민을 털어놓으세요. 나 사실 이런 게 힘들어라고 말하는 순간 해결책이 나옵니다. 특히 이사나 계약 문제로 골머리 앓던 분들 1월에 해결됩니다.
행운의 팁: 따뜻한 색깔, 붉은색 양말이나 내복을 꼭 입으십시오. 몸이 따뜻해야 운이 풀립니다. 운세는 듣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행동해야 바뀝니다. 54년생 말띠 여러분이 1월에 반드시 해야 할 5가지 숙제를 드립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기적과 같습니다. 첫째, 냉장고와 주방을 뒤집으십시오. 1월 축은 식복과 위장을 뜻합니다. 냉장고에 썩어가는 음식, 유통기한 지난 소스, 곰팡이 핀 반찬. 그게 다 내 몸의 독소고 집안의 우환입니다. 아깝다 생각 말고 싹 버리십시오. 냉장고가 깨끗해지면 신기하게도 속 쓰린 게 사라지고 돈맥이 뚫립니다. 둘째, 단맛을 즐기십시오. 원진살로 예민해진 신경을 풀어주는 건 단맛입니다. 설탕 말고 자연의 단맛을 드세요. 따뜻한 꿀물 한 잔, 잘 익은 군고구마, 달콤한 호박죽. 오후에 햇볕 쬐면서 드시는 단맛은 보약보다 낫습니다. 셋째, 현관의 신발을 정리하십시오. 복은 현관으로 들어와서 주방에 머뭅니다. 현관이 신발로 어지러우면 복이 들어오려다 에이 더러워 하고 나갑니다. 오늘 당장 신지 않는 신발은 신발장에 넣고 바닥을 물걸레로 닦으십시오. 넷째, 베푸십시오. 단돈 10,000원이라도 좋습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고생하는 경비원, 청소부에게 따뜻한 음료수 하나라도 건네십시오. 말띠는 베풀어야 더 크게 돌아오는 사주입니다. 내가 낸 작은 마음이 액운을 막아주는 방패가 됩니다. 다섯째, 거울 보고 웃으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속에 나를 보고 말해주세요. 가보야, 고생했다. 너 참 잘생겼다, 예쁘다. 오늘도 좋은 날이다. 처음엔 어색해도 자꾸 하면 눈물이 나고 가슴이 뻥 뚫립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확언을 외치며 이 엄청난 복을 도장 찍듯 확정지어 봅시다. 가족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오직 나를 위한 축복입니다. 소리내어 따라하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쓰는 순간 우주가 움직입니다. 천천히 한 문장씩 힘주어 읽어주세요. 나는 나이 들수록 더 여유롭고 건강하다. 2026년 1월 모든 액운은 물러가고 황금 대운이 시작된다. 나의 주름살은 훈장이요, 나의 하루는 축복이다. 내 재물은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날로 불어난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이 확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황금 대운이 시작된다. 성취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적는 그 글자 하나하나가 부적이 되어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1954년 갑오생 말띠 여러분. 오늘 긴 영상 함께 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70여 년. 돌아보면 눈물 나는 고개도 있었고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순간도 있었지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셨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고 든든한 자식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 존재만으로도 존경받아 마땅한 영웅입니다. 이제 남은 인생은 숙제가 아니라 축제로 만드셔야 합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오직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 내 건강을 위해 이기적으로 사셔도 됩니다. 하늘이 허락했습니다. 혹시 내 사주팔자가 정확히 궁금하시거나 말 못할 고민으로 밤잠 설치신다면 언제든 황금비녀 사주 상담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대나무 숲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또 매월 1일 황금대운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그달에 꼭 피해야 할 날짜와 잡아야 할 기회를 담은 비밀 월운 서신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운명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의 문도 두드려 보십시오. 여러분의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와 우주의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십시오. 밥심으로 버티십시오. 그리고 부자 되십시오. 저 황금비녀 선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크고 무거운 복주머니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